안녕하세요. 무아바 이현철입니다. 요즘은 좀 뜸하긴 한데 작년, 재작년 굉장히 많은 사기 사건들이 벌어졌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나쁘긴 하지만 사실은 사기를 당하는 여러분들의 잘못이 더 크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이건 좀 냉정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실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사기를 안 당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거기에 말려 들어간단 말이죠. 그것도 본인 스스로 걸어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좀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의 잘못이 더 크다, 이렇게. 물론 사기를 치는 놈이 죽일 놈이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에 당하니까, 쉽게 당하니까 사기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기를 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핵심적인 사항을 제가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사기를 치는 유형에 대해서 잘 아셔야 돼요. 사기치는 유형. 그래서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대부분은 첫 번째는 이 사기를 치는 사람은 굉장한 자신감이 있어요. 그냥 옆에서 보면 주눅들 정도로 자신감이 있습니다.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감히 어떤 반발을 <laughs> 하거나 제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실제로 심리학자가 어떤 실험을 했는데, 자, 여러 사람을 모아놓고 수학 문제를 풀게 합니다. 수학 문제를 풀게 하면서 이 사람들이 사람 간의 관계를 형성되는 걸 봤어요. 사실 수학 문제 푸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보는 거는 사람들 간의 관계. 근데 처음에 예상했을 때는 그 중에서 수학 문제를 가장 잘 푸는 사람이 리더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학 문제를 잘 풀지 못해도 그냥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친구가 그 그룹의 리더가 되었어요. 그렇게 됐다는 얘기는 이게 말이 맞고 틀리고에 상관없이 사람들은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사람들의 말을 따르는 경향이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기치는 사람들은 일단 자신감이 있어요. 자신감 있게 막 얘기를 해서 그 말이 거짓인지 진실인지 이걸 따지려고 하지 않고 그 사람의 말투에 현혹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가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사람들이 획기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와요. 누가 봐도 약간은 오, 그럴듯해 라는, 정말 터무니없는 거 갖고 현혹시키면 여러분들이 속겠습니까? 전혀 안 속겠죠. 속을 만한 아이템이 있는 겁니다. 그게 옛날에 비트코인이 한참 대박일 때 비트코인을 쉽게 벌 수 있는, 그리고 거래 기법에서 틈새 시장이 있는 걸 가지고 찾아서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이런 걸 얘기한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 채굴이죠. 채굴. 비트코인은 공급되어 있는 공급량이 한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공급될 양도 한정되어 있는데 이거를 굉장한 그 연산작용을 통해서 하나씩 발굴을 해내거든. 이걸 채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가 굉장히 고사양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새로운 방법으로 쉽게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더라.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오, 그래? 일단 비트코인이 많이 벌고 있으니까 이거는 사실 중요하지가 않아요. 비트코인을 캘 수 있다라는 이게 이제 현혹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걸 가지고 막 얘기를 하면은 그럴듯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매매 기법에 있어서 수법이 뭐였냐. 옛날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똑같은 비트코인이 세계에서 공통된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전 세계에서 가격이 동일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팔리는 가격이 제일 비쌌어요. 그걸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아이템으로 얻은 사람들은 외국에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예요. 그러면 김치 프리미엄만큼 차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냥 바로 얘서 사가지고 바로 파는데 프리미엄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매 기법이 있으니까 이거를 AI를 동원해가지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사고 팔고 하는 그 기법을 동용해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정말 그럴듯하죠. 이렇게 획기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사기꾼들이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지인을 통해서 와요. 왜냐? 사람들은요, 모르는 사람이 다가오면 일단 경계를 합니다. 저 새끼가 나를 뭘 뜯어먹으려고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계를 해요. 근데 지인이 와서 얘기하면 지인은 경계심이 없잖아요. 경계심이 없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마음의 벽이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지인을 통해서 영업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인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 네 번째는 고수익을 보장하잖아요. 고수익을 보장하는데 실제로 고수익을 줍니다. 그러니까 다 이거에 넘어가요. 고수익을 주는데 이거를 지속적으로 실제로 줘버립니다. 이거에 다 넘어가죠. 그래서 지인들이 다가와서 뭐냐? 통장을 까요. 언제부터 했는데 여기서 지금 통장이 계속 들어오고 있지 않냐? 내가 얼마 투자했는데 지금 수익이 얼마? 으아, 너 안 하면 바보야. 이거는 이런 기회가 없어. 그러면 이거에 이제 눈이 확 돌아가는 거죠. 진짜 이 통장을 보여주는 순간 여러분들은 눈이 돌아가게 돼 있어요. 이거에 현혹되지 않을 사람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통장에서 매월이죠. 매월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하면 매월 30%씩을 준다 하면은 300만 원이죠. 300만 원이 계속 찍혀 있는 겁니다. 3개월, 4개월이면 이미 원금 회수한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이거 3개월, 4개월만 버티면 대박 나겠네. 손해보는 게 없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손해볼 셈 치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진짜 함정이죠. 그래서 계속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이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얘네들은 이 고수익을 주는 게 수익이 나서 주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투자금을 모아서 먼저 온 사람 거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돌려막기 하는 겁니다. 이 구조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통장에 꽂히는 거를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려야 돼요. 고수익이 생기는 거를 어떻게 남을 줍니까? 남을. 그러니까 이게 지식을 알려줘서 네가 고수익을 얻어, 이거랑은 다른 거예요. 내가 벌어서 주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아무도 안 한다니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식을 알려드리는 거고, 저한테 만약에 돈을 줘가지고 저한테 맡겨서 네가 벌어가지고 나한테 고수익을 줘. 저 안 한다니까요. 아니, 내가 벌어서 내가 하지 왜 여러분을 줘요? 미쳤습니까? 다 내가 할 거예요. 그러니까 남 주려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욕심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욕심이 모든 리스크를 본인 스스로 합리화시켜버려요. 지금까지 이 과정을 다 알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기꾼은 자신감이 있다. 두 번째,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온다. 세 번째, 지인을 통해서 온다. 네 번째, 통장에다 계속 꽂아준다. 이러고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욕심을 먹잖아요. 이 수익에 대한 욕심을 딱 먹는 순간 뭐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상식적인 수준을 넘어서는 욕심을 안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쉽지는 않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쳐다보지 않아야 돼요. 쳐다보고 있으면 자꾸 욕심이 생깁니다. 왜냐? 통장에 계속 찍히니까. 통장에 계속 다른 사람이 찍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다니까요. 안 봐야 돼요. 보면은 자꾸 현혹이 됩니다. 거기에 빠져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기를 다 당할 수 있어요. 그걸 계속 보는 순간. 그래서 사기꾼들은 관심만 가지게 하잖아요. 그럼 그걸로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는 순간 본인 스스로 걸어오게 돼 있어요. 욕심을 가지기 때문에. 스스로 <laughs> 함정에 이렇게 차근차근 걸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마음 절제력이 뛰어난 사람도 계속 보고 있으면 그거를 감당해낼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 아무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욕심을 버리고, 이런 얘기가 있을 때, 아, 그럼 너나 많이 먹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저랑은 다릅니다. 네, 저는 사기꾼이 <laughs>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식을 전달해 주는 사람이고, 자, 이것만 명심하시면 여러분들은 사기를 안 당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마지막이 욕심, 관심을 가지는 욕심이 정말 정말 대단한 겁니다. 사람의 욕심은 사람도 죽일 정도잖아요. 사이코패스 아니고 살인의 거의 대부분의 모든 동기는 돈이에요. 욕심 때문에 사람들을 죽이는 것까지도 합니다. 이 욕심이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욕심을 마음속에서 이렇게 막 키워나가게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명심하셨으면 좋겠다. 진짜 사기에 한번 당하면 패가망신하잖아요. 여러분들 1,000만 원 처음에 넣고 빠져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가 가장 착각입니다. 본인 스스로 착각하는 게. 1,000만 원 넣은 사람이 통장에 300, 400 이렇게 꽂히잖아요. 그러면 욕심이 생겨서 얼마를 넣냐? 자기 전 재산 다 털어서 집어넣어. 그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관심을 갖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을 알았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이런 과정으로 접근을 해온다. 그럼 오, 사기네. <laughs> 딱 마음속으로 웃으면서 아, 예, 예, 예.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이제 기분 좋게 거절. 예, 지인이니까 거절하기 참 힘들잖아요. 기분 좋게 이제 나는 돈도 없고 아니면 나 돈 좀 빌려주라. 이게 제일 좋죠. <laughs> 사람 뛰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돈 빌리는 겁니다. 돈 빌려달라면 다 도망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 돈 많이 벌었네? 나 돈 좀 빌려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빌려준다고 또 덥석 받으면 안 돼요. 빌린 돈 갖고 투자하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사기를 안 당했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웃으면서 예방적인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사기 당하면 웃을 수가 없죠. 거의 가정이 풍비박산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거는 정말 안 당해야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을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